자, 반갑습니다. 코스모스 차트 봐드릴 건데 이 5월 3일 지난주 금요일에 제가 영상으로 이미 이 코스모스 상승이 나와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코스모스 상승이 아주 잘 나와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제 말 듣고 지금 매수하신 분들은 이미 10% 수익권에 있으실 건데 아직 상승 시작도 안 했으니까 섣불리 지금 매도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매매 전략 가져가실 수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 5월 초 반등장이 올 것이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려왔고, 그것에 대비하기 위해서 저희 팀이 좀 바빴던 터라 이 상승할 이유와 상승폭 정도만 간단하게 짚고 영상 마무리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세분화해서 이 코스모스 어떻게 매매 들어가야 되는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수익에 도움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 시작하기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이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4월 20일 토요일에 오후 4시 11분 숫자 9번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이 헤데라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서 주시하고 있던 도중에 문자 주셔서 타점 바로 공유해 드렸습니다. 매수가 130원에 매도가 216원으로 순환 펌핑 시즌이기 때문에 이 세력 움직임이 포착된 헤데라 코인 급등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진입 타점 공유해 드리면서 이전 고점까지 급격하게 상승해 줄 것으로 보여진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3일 만에 70% 수익 실현 완료하셨습니다. 헤데라의 경우에는 지금 말이 많기 때문에 따로 재진입은 함구한 상태이고, 이분 같은 경우에 단지 문자 하나 보냈을 뿐인데 70%의 수익, 1000만원으로 투자하셨으면 700만원을 벌어간 셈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 계속해서 나와줄 텐데 이 헤데라 놓쳐서 아쉬우시다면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셔서 제가 남겨놓은 카톡 참여 링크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만 남겨주시면 전부 무료로 이분처럼 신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수익 났다고 해서 인센티브 받아가거나 나중에 회원제로 전환하거나 이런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습니다. 저희가 무료 소통방 만들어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무료로 돈 안 받고 정보 드리고 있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이 시장에서 혼자 싸우는 것보다 함께 힘을 합쳐서 싸우는 게 승률이 더 좋기 때문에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모으려고 하는 것이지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돈은 트레이딩으로 벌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와서 같이 벌고 같이 즐거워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셔서 제가 남겨놓은 카톡 참여 링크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만 남기셔서 전문가와 함께 현명하게 시장에서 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코스모스 차트를 보게 되시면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 상승 divergence confirm이 나옴에 따라서 상승 당연하게 또 나와주는 거였고, 현재는 이 볼리저 밴드를 보게 되시면 볼리저 밴드 상단부 터치를 하면서 확장 형태를 그려주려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크게 급등이 나와줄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는 상태라는 거고, 단기적으로도 현재 구간 진입해서 이 손익비 좋게 매매를 들어갈 수가 있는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저항이 나올 구간은 상승이 나와준다면 크게 세 군데 정도로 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 이 음봉 캔들을 회복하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여기 한 절반 정도 구간에 이렇게 뒤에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1차적으로 저항을 받을 것이고, 이후에는 회복을 완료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는 여기 18,000원대까지 이렇게 저항 구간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1차적으로 거래량 들어오게 된다면 상승 나와줄 것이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여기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음봉 캔들을 회복해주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돌파를 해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 음봉 캔들 회복하는 움직임이 완료가 된다면 여기서는 1차적으로 수익 실현하는 방향으로 매매 전략 가져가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선은 이 과대 낙폭 구간 회복이 완료가 된 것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하거나 조금 저항을 세게 받을 확률이 굉장히 큰 상태로 1차적으로 분할 매수 통해서 여기서 수익 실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여기 돌파 움직임 계속해서 지켜보시다가 여기 18,000원대까지 상승 나와준다면 여기서는 전부 다 전량 익절을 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물론 여기도 돌파 나오면서 크게 상승할 수 있겠지만 시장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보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로 상승 나와주는 분량 모두 수익으로 전환하는 게 훨씬 더 수익률 크게 먹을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매수 들어가셔도 여기 구간 18,000원 구간까지만 상승해도 40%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다 정리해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말씀드린 저항 구간들 잘 지켜보시면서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 수익 모두 가져가실 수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시간이 없어서 차트 이렇게 들여다보고 분석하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아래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무료로 저희 전문가가 신호 보내드리는 카톡 참여 링크 남겨놓았으니까 입장하셔서 편하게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기셔서 문자 신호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매매 신호뿐만 아니라 경제 시황이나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참여하시고, 자, 그래서 코스모스 차트 살펴봐드렸는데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아지는 매매 하실 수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